버스를 타고 고속도로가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와이파이 됩니다. 충전됩니다. 번호까지 나오네요. 삼십이 번이라고. 아, 그렇게 그냥 한국에 있는 고속버스를 타는데 옆에는 그냥 인도 같은 느낌. 톨게이트, 이슬라마바드에 있는 톨게이트에 들어왔어요. 고속도로가 진짜 이 블로그 이천십팔 년 블로그에 보면은 여섯 시간, 뭐 네 시간 반, 뭐 이렇게 막 있는데 여기까지 지금 정확하게 세 시간 걸렸습니다. 세 시간. 여기까지 딱 세 시간. 엄청 빨리 와요. 새 도로가 뚫렸나 봐요. 이슬라마바드 시내에 들어오기 일보 직전인데 여기도 거의 시내이긴 합니다. 근데 뭐 집이 이런 게 높은 건물 뭐 이런 게 없어요. 쇼핑몰이 있을 만한 그런 건덕지가 없는 것 같아요. 사, 살짝 외곽이긴 한데 이제부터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도착했습니다. 패셜 무버. 여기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조그매요. 엄청 조그맣고 사람들은 되게 친절한데 영어를 하다가 못하면은 그냥 자기 말을 해가지고 잘 못 알아듣겠어요. 우리 exchange 찾고 있는데 exchange 환전소, 환전소는 여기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 모르고 지금 가진 돈이 백오십이 안 돼요. 백오십이 안 돼가지고 이게 어떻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걸어가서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택시가 없어. 택시가 없어.
여기 앞에 릭샤 있다.
문제는 택시가 없어. 오케이. 우리를 반겨주는 사람은 역시 닉, 닉샤뿐이 없네. 닉샤. 닉샤. 다시 오토릭샤를 타고 샬라라는데 exchange를 하러 갑니다. 여기 있는 그 경비원이 우리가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오토릭샤 괜찮네 해서 얼마냐고 그러니까 팔백이래요. 왔다 갔다 다 하고. 저 택시는 이천 루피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안 될 것 같고, 얘가 하도 영어 좀 하고 그냥 말도 잘해가지고 그냥 너 가자 이렇게 해서 얘를, 얘를 찜했어요. 지금 이거 뭐 모래 폭포, 우와! 모래 폭포, 모래 폭포, 우와! 장, 우와! 모래 폭포.
어마, 와, 어마무시하, 어마무시하. 와, 이 앞에 안 보이지. 우와! 와, 별 경험 다 하네, 별 경험 다 해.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조금만 늦게 와? 조금만 늦게 탔으면 아예 저 펑펑을 그대로 맞췄어. 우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우와. 이게 천불에 만 사천오백팔십팔, 만 사천오백. 길게 버스 티켓을 사러 왔습니다. 아, 오케이. 어디야? 어딜까요? 과연. 어, 그, 그, 그. 훈자, 아스트로, 길기, 사카도, 저도 다 가는 데입니다. 되게 조그매요. 사람들 다 쳐다봐요. 들어오는 순간. 예. 어. 여자는 등한시하기 때문에 안 부르는데 어. 이번에는 부르네요. 터미널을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터미널에 쇼핑몰이 이렇게 생겼어요. 사람들이 카메라만 대면다. 다들 이렇게 지나다니고 있어요. 아, 마리아.
चाहिए और कुछ नहीं चाहिए मुझे शायद।
이렇게 다니다 보면 과자도 파는 데가 있고 밥 먹는 데도 있고, 에이, 여기서 밥 먹어도 되고. 먹으러 왔는데 음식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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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 개뿐이 없어요. 아, Hi, I say hello, say hello. <laughs> Okay, I say hello, hello, hello. Hello, how are you, man? <laughs> 네, 이렇게 사람들 다 구경 나왔습니다. 에이. 일단 오늘 핫도그 못 먹어가지고 두 개 시켜갖고 했는데 짜파티를 무려 다섯 장이나 줬어요. 이거 어떻게 다 먹으라고 못 먹는데 일단 물어봐야 되겠어요. 일곱 시 반에 출발한다고? 버스 티켓, 버스 티켓 계산. 여기 사람들이 뭘 하면 그렇게 쳐다봐가지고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길깃 가는 버스 나스코 저녁에 이십.
어, 이 버스도 대우버스는 대부분 되게 좋네요. 천팔백오십 루피짜리 뭐 스물여덟 시간 타고 간다는데 일단 가보고 얘기를 해야 되지만 이런, 이런 버스면 스물 몇 시간 탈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쾌적합니다. 뭐 네팔, 인도에 비하면 여기는 완전 진짜 거짓말 아니라 거의 뭐 천국이에요. 천국, 천국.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 여덟 시 십오 분인데 출발했어. 여덟 시 차. 근데 웃긴 거는 나중에 저기 <laughs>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이 모양이에요. 지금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나중에 두 번이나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진짜. 아, 말을, 말을 못해, 말을 못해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여튼 떠나고 있습니다. 이제 훈자 아니 길깃으로 먼저 가서 시간이 대우버스인데 이게 국가에서 운영해서 한 명만 내리면 여기도 장사한다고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밥 먹는다고 지금 정신이 없어요. 잘 안 보이는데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를 지났습니다. 차가 다 엄청 멈췄는데 고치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길기 버스 정류장이에요. 길기.
This is a taxi. This is a taxi. तीन हजार रुपए only. Aliabad.
역시 먹기는 개뿔이. 이렇게 조그만 바로 옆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팍 차이나 게이트웨이 호텔. 이 앞에가 훈자 가는 버스. 훈자 가는 버스.
Hello, hello, Papa. Picture, picture.
Picture, and this is the happy picture.
Happy picture.
Yes.
One, two, three.
This, this, this.
어. One, two, three.
Okay. Yeah, thank you, sir.
Alright.
Thank you very, very much.
아.
Made in Japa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ade in Japan, Japan, Tota, Korea.
No, Korea, Korea, Korea,
Oh.
Korea.
Korea.
Good. Welcome to.
여기가 훈자하고 알리아바드 타는 곳입니다. 여기인데 여기 박차인 게이트웨이 호텔 바로 바로 밑입니다. 바로 밑에 이백칠십에 이백칠십, 어, 이백칠십에
You go to Karimabad. Karimabad.
캐리어밭?
You go to Karimabad.
No, 알리아바드. 아, 칼리아바드. 훈자, 훈자.
Hunza Aliabad, Karimabad.
칼리아바드.
Eh?
칼리아바드.
Karimabad, Karimabad.
칼리아바드. 훈자, 훈자, 훈자. 여기가 길깃의 모습입니다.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훈자를 향해. 와, 얘는 좀 빨리 갈 것 같은 느낌인데? 겁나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와, 이 아저씨 뭐. 훈자로 가는 길에 많은 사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 명이 더 탔는데 여기는 그나마 좀 낫게 세 명, 세 명씩 태워주나 봐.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알리아바드 시내입니다. 알리아바드 왔어요. 좀 있으면 훈자예요. 알리아바드, 알리아바드, 알리아바드 시내예요. 좀 제법 큰 것 같습니다. 알리아바드에서 훈자 칼리바바드로 올라갑니다. 대설선이 그냥 그래요. 일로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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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길로 올라갑니다. 훈자 적혀 있었네, 그쪽에. 오야. 여기가 세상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산들이 이뻐요. 벽길, 벽길. 원래 스즈키 타고 와야 되는데 우리는 번거를 타고 왔어요. 그래서 엄청 어둡네요.